저녁이 되면은 준자하고 해자가 자기네 방으로 알아서 들어가요. 지금 참하게 들어가 있다가 내가 나오니까 또 뭐 맛있는 거 주나 하고 나왔는데, 오늘은 아우 여기 좀 청소 좀 해줘야지. 청소 좀. 아이고, 이 사료를 먹으면 좋은 게 뭐라 그러나, 똥이 이뻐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이 질퍽하지가 않고 뽀송뽀송해요. 아이고, 겨울철에 이거를 닦아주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insulator 역할을 한다고. 아이고, 비가 많이 왔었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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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이프가 이거 톱밥이네. 대패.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흡수력도 제일 좋고 깔끔하고. 근데 그거를 사면 안 돼요. 이게 소나무 처음에 샀다가 잘못 사가지고 그 소나무 톱밥 그 대패로 사야 되는데 잘못 사면은 세다가 한국말로 뭐지? 아이고 씨, 이런, 아이고 씨, 아이고 똥덩어리들. 그 세다로 사게 되면은 문제는 뭐냐, 거기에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가 얘네들 호흡기를 자극해서 그 호흡기 질환에 걸리고, 아이고 냄새라. 이 다 젖어 있었구나 이게. 이야, 이거 저기다 깔아놓으면 이거 거름이 돼가지고 이거 깻잎 잘 자라게 생겼네. 이렇게 청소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패를 깔아줘야죠. 소나무 대패. 세다나무가 아니라 소나무. 조금 쳐졌으니 밤만 되면 지네들이 알아서 들어가요. 이렇게 지금 이만큼은 지금 4번 쟤네들은 위에 올라가서 감독하고 히팅 라이트 켜줬더니, 아유 또 내려왔어. 너 누구야? 해자, 해자, 해자. 준자도 내려올 거야? 준자, 준자. 아, 니가 준자. 그렇지, 니가 준자지. 안 내려와? 그래, 계속 닦겠습니다.
어이구, 짜짜짜짜짜. 어우, 닭똥. 닭똥. 우짜. 야, 여기다 깻잎 심으면은 진짜 잘 자라겠다. 오, 이거 이렇게만. 사실 뭐 사료를 지금 한 포대를 먹었으니 그 한 포대가 다 그 50파운드짜리인가 40파운드짜리인가 한 포대를 먹었으니, 아, 뭘로 이렇게 놀래. 아이고, 진짜 생각보다 많이 나네. 7삽이 나오네요. 지금 깨끗하게 정리했는데 구석구석이 아주 축축하게 젖어있네요. 아마 눈이 많이 와서 그랬을 거예요. 오늘 저녁에는 이거 그냥 말리고 내일 여기다 톱밥을 톱밥이 아니라 뭐지 그게 대패를 깔아주겠습니다. 내가 맛있는 거 주는 줄 알고 여기로 막 달려왔는데 맛있는 거가 없으니 어떡하니? 응? 맛있는 거가 없으니 어떡해. Bedding, bedding. 여기, 아이고 씨. 여기에 검은 곰팡이가 많이 펴서 검은 곰팡이 없앨 수 있는 유일한 거는 크로락스. 10% 크로락스. 아우, 냄새. 크로락스. 아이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fungus는 다 죽지요. 아, 우리 헤이, 방금 전에 너희들 다 저 roof에 가 있더니, 응? 이제 bedding 넣어줄까? Bedding 넣어줄게. 아이고, 이게 월마트에서 얼마 하냐면은 한 8불, 8불 정도 하는데, 아이고, 안 뜯어진다. 두 손으로 해야 되겠다. 이게 양이 적은 것 같지만은, 예, 이게 5 square feet, 5 square feet인데 굉장히 컴팩트 돼 있어서 꽤 많이 씁니다. 아이고, 좋아하겠네 이 자식들. 아우, 푸드도 다 먹었네. 푸드도 다 먹었어. 아우, 저 똥을 아예 안 해. 안 치워져. 그냥 덮어. 아우, 얘네들 사료 먹으면 괜찮은데 이상한 푸드 먹이면은 물똥 싸요, 물똥. 아우, 또 이거 엎었어, 또. 어? 이거 엎었어, 또. 아이고. 아, 좋겠다. 아이고, 좋겠다. 에이, 좋겠다. 저번 대파보다 좀 더 고운 것 같네. 더 얇어. 응? 얇다고. 예, 들어오고 싶어? 뭘 그렇게 화들짝 놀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이 녀석들 다 흐집어 놓을 텐데, 이거. 응? 아우, 먼지. 아이고. 아, 좋다. 응. 아, 좋다. 모이 좀 더 놔줘야겠다. 자, 들어가봐. 아이, come here. Come here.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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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이, 뭘 이렇게 놀래. 저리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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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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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꽉, 꽉. 꽉, 꽉. 들어가봐. 네, 들어가봐. 아주 좋지? 아이, 뭘 놀래. 뭘 그걸 또 쪼아 먹어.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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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너. 응? 플러피 하니까 좋아? 야, 저 삽으로 꽉 채워서 7삽이나 똥을 쌌어, 너희들이. 어? 겨울 내내. 봄이라서 좋지? 좋아? 좋냐고? 좋다고? 뭐라고? 싫다고? 꽉꽉 하면 좋은 거고, 꽉꽉꽉 하면 싫어하는 거고. 아이, 내 밖으로! 어?
밖으로. 좋아? 아, 그래. 아.